안녕하세요, 스포보드입니다. 어린 태극전사들이 또다시 해냈습니다. u 이십 월드컵 팔 강전 세네갈을 만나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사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청소년 축구선수권에서 사 위를 기록한 이후 무려 삼십육 년 만에 달성한 쾌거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 세네갈 두 팀의 전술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포메이션입니다. 한국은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고 이재익, 김현우, 이지솔이 쓰리백을 구성했으며 최준과 황태현이 윙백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오세훈이 최전방에 위치했고 전세진과 이강인이 이를 받쳐주는 형태입니다. 세네갈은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임했습니다. 포메이션으로만 봤을 때는 유스프 바지가 중앙에 위치하고 니아네가 좌측 윙포워드 위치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유스프 다보 세네갈 감독이 한국을 혼란스럽게 하려는 일종의 트릭이었습니다. 전반전 한국은 세네갈에게 꽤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세네갈이 어떤 공격 전술을 가지고 나왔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세네갈이 발표한 포메이션과는 달리 니아네는 측면 공격수가 아니었습니다. 니아네는 키가 백팔십칠 센티미터로 제공권의 강점이 있고 천구백구십구 년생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프랑스의 에프씨 메스에서 주전으로 뛸 만큼 기량이 출중한 선수입니다. 사실상 니아네는 세네갈의 타겟 포워드의 역할을 부여받았고 최전방 중앙에 위치했습니다. 세네갈의 공격 진영은 이 삼 오로서 풀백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강요하며 기본적으로 롱패스에 의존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는 청소년 대회인 만큼 키와 속도 등 피지컬적인 신체 조건의 우위를 앞세워 공격하겠다는 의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센터백 두 명만 최후방에 위치하며 풀백 두 명은 중앙선 위 상당히 높은 지점까지 오버래핑합니다. 특히 디웅크의 경우 왼쪽의 아우보다 더 높은 지점까지 오버래핑에 가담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포메이션상 오른쪽 윙포워드로 보였던 사냐가 왼쪽 윙에 위치했고 디웅크와 사냐가 사이드 라인에 가깝게 붙어주면서 대한민국 풀백의 측면 수비를 강요했습니다. 거기에 중앙 미드필더 니앙이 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하여 바지, 니아네 쓰리톱 형태를 구성합니다. 중원은 텅텅 빌 수밖에 없겠죠. 중앙이 비었기 때문에 공격 진영상 중앙을 거치는 오밀조밀한 플레이는 할 수가 없었고 세네갈은 측면 중앙 가리지 않고 니아네의 머리를 향해 롱패스를 끊임없이 날렸으며 제공권에 우위가 있는 니아네에게 헤딩 경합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쓰리톱을 향해 올라오는 긴 패스 경합 상황에서 오직 니아네만 경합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쓰리톱을 구성하고 있는 니앙과 바지는 공중볼 경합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순간적으로 뒤로 빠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니아네가 떨어뜨려주는 공으로 공격 기회를 노리는 모습을 보여주죠. 세네갈의 쓰리톱이 상당히 밀집된 형태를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즉, 니아네가 공격의 최종 마무리 역할이 아닌 바지와 니앙에게 공격 기회를 창출해주는 역할이었습니다. 한국은 세 명의 센터백으로 경기에 임했는데요. 한국의 센터백 세 명 중 최소 두 명은 니아네와의 공중볼 경합에 강요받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바지와 니앙에게 공간이 생기게 되고 세네갈이 노리는 핵심 공격 루트가 바로 이 공간이었습니다. 한국은 세네갈의 넓게 벌리는 공격 형태와 긴 롱패스를 통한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측면과 중앙에서 올라오는 긴 패스를 최후방의 중앙에서 막으려 했습니다. 처음 실점 장면 역시 니아네를 타겟으로 한 긴 크로스를 올렸고 니아네가 제공권을 따내자마자 실점으로 이어지죠. 한국 수비진 입장에서는 이 장면처럼 니아네가 올라오는 공을 바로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니아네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이유들 때문에 한국은 전반전에 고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은 우선 큰 틀로 선수비 후 역습의 태도를 취했습니다. 수비 시에는 윙백인 최준과 황태현이 내려와 파이브백을 형성했고, 공격 시엔 윙백의 오버래핑과 동시에 센터백 세 명이 벌어지며 넓게 벌린 쓰리백을 구성했습니다. 니아네를 향한 크로스를 올리기 위해 측면 공격을 활발히 하는 세네갈을 맞아 라인을 깊게 내려 수비를 먼저 한 후 역습을 시도하겠다는 의도가 드러나는 전술이었습니다. 특히 세네갈은 풀백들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통해 우리 수비수 한 명이 세네갈의 공격수와 풀백 두 명을 모두 막아야 하는 상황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응하여 한국은 양 측면 공격수인 이강인과 전세진을 우리 진영 깊게 내려 상대 풀백을 막게 했습니다. 따라서 삼 사 이 일 진영으로 나왔지만 수비 시에는 오 사 이 일이 되는 한국입니다. 한국은 세네갈과 굉장히 흡사한 공격을 구사했는데요. 세네갈의 제공권이 능한 니아네가 있었다면 한국에는 오세훈이 있었습니다. 오세훈은 키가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장신으로 한국 역시 오세훈을 타겟으로 세워 제공권을 확보하려 했죠. 타겟맨 역할의 오세훈을 최전방에 배치시킨 후 양쪽 윙백인 최준과 황태현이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시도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최준이 거의 윙어처럼 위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준과 황태현으로부터 이어진 크로스를 오세훈이 따내고 획득한 공을 이선 공격수인 이강인과 전세진이 해결하는 것을 노렸습니다. 한국은 라인을 깊게 내려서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오세훈이 공을 잡았을 때 순간적으로 세네갈 수비 두세 명에게 둘러싸이는 상황이 발생했지만 안정적으로 볼을 키핑한 후 연계하는 연계형 타겟 포워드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핵심 플레이어인 이강인은 공격 부분에서 프리 롤을 부여받아 이선 지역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대회 내내 고정된 포지션이 아닌 여러 위치에서 포지션 변화를 소화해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공격이 잘 풀리지 않자 오십이 분 전세진을 빼고 조영욱을 투입했습니다. 전세진과 교체되어 들어간 조영욱은 수비 시에는 기존의 전세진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공격 시에는 오세훈과 함께 투톱을 형성하며 체력이 떨어진 세네갈의 수비진 사이로 침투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공격에 활로를 뚫은 한국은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이를 이강인이 성공시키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세네갈에게 페널티킥을 내주며 역전을 허용하게 되었고 경기 종료가 임박할 때까지 계속 쫓는 입장에서 경기를 했습니다. 경기 종료가 임박하자 한국은 공격에 올인하기 시작했고 페널티 에어리어에 다섯 명의 선수를 투입시키며 동점골을 노렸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한국의 타겟맨 오세훈의 머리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강인이 전방으로 한 방에 길게 찔러주고 오세훈이 머리로 떨궈줍니다. 그 결과 이렇게 거의 골로 연결될 뻔했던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죠. 물론 이렇게 공격에 올인하다 보니 세네갈의 역습에 실점할 위기도 있었습니다. 오프사이드라 다행이었죠. 세네갈은 이렇게 수비가 없는 한국의 후방을 계속 역습으로 공략했습니다. 한국으로서는 골을 넣기 위해 공격적으로 나가야 하면서도 역습도 대비해야 하는 이중고를 겪게 되었습니다.
결국 동점골도 머리로 해냈습니다. 구십팔 분 이강인이 올린 코너킥을 센터백 이지솔 선수가 헤딩으로 해결했습니다. 한국은 이 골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죠. 코너킥 상황에서 키커 이강인을 포함해 아홉 명의 선수가 공격에 가담했습니다. 골키퍼를 제외하면 후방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는 단 한 명뿐일 정도로 전원이 가담했죠. 극적인 골로 연장전에 돌입한 한국. 한국은 여전히 오세훈, 조영욱의 투톱과 프리롤의 이강인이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탈취한 한국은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했고 비어있는 세네갈의 측면을 노렸습니다. 정정용 감독이 조영욱을 투입한 이유가 바로 이 장면에서 드러납니다. 스피드가 뛰어난 조영욱으로 하여금 역습 상황에서의 침투를 노렸던 것이죠. 공을 탈취하자마자 조영욱은 측면의 빈 공간으로 빠르게 침투에 들어갔고 측면에서 중앙으로의 대각선 움직임으로 세네갈 센터백의 후방을 노렸고 결국 이강인의 날카로운 패스를 받아 골로 연결시켰습니다. 역전골을 성공시킨 이후 한국은 기존 수비 진영인 오 사 일에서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의 공간을 최대한 줄이며 수비에 집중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듯이 한국의 수비 기조는 더 뒤로, 더 좁게 중앙을 틀어막는다입니다. 무조건 막아내야 하는 연장 후반전에 이러한 모습은 더욱 심화되었죠. 그러나 세네갈의 일선을 막기에 너무 밀집한 형태 때문에 또다시 세네갈의 이선을 놓치고 맙니다. 한국의 수비진이 중앙으로 밀집하자 측면에 공간이 생겼고 이 균열을 견제하느라 후방에 너무 많은 공간을 허용하고 맙니다. 공간의 허용은 곧 실점으로 이어졌죠. 중앙을 틀어막는 전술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어차피 측면이 뚫려도 결국 중앙을 막으면 실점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중앙을 두텁게 하는 건 역시 좋은 전술이죠. 그러나 아직 어린 선수들이고 연장 후반까지 가는 접전 탓에 수비 집중력이 떨어진 다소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결국 승부차기까지 이어졌고 처음 두 번의 킥을 실패했음에도 역전에 성공하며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세네갈의 중앙을 버리다시피 하는 극단적인 측면 위주 포스트 플레이가 인상적이었고 이를 막기 위한 한국의 중앙 밀집형 수비 전술도 흥미로웠습니다. 공격 전술에서 다소 상이한 부분은 존재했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 제공권이 있는 타겟맨에게 다이렉트 연결, 그 과정에서 생기는 공간을 활용한 세컨 볼을 노리는 전술은 비슷했기에 더 재밌었던 경기였습니다. 한국의 사 강 상대는 에콰도르로 정해졌는데요. 이미 평가전에서 한번 이겨본 상대인 만큼 어게인 천구백팔십삼을 넘어서 결승 진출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Fall for love. You know I fought for love. Be kind to those around you, don't be merciless. Remember me, for my name is Perseus. My name is Perseus.